디자인은 호불호가 굉장히 강해요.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야 정말 이쁘다, 되게 고급스럽다, 진짜 멋진 SUV가 나왔다. 이 차가 지나가면 한 번의 시선은 무조건 끌어당길 수 있는 디자인은 맞아요. 저기 지금 스타리아 지금 창문을 열고 우리 아이오닉 9을 보고 있어요. <laughs> 네, 신기하겠죠? 야, 진짜 편해요. 아, 이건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이게 외부적인 평가로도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이 너무 안 들려서 우주선을 탄 것 같다, 이런 평가 되게 많습니다.
네, 너무 조용해요. 우주선까지요? 상상력이 상당히 좀 풍부하네요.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민호입니다. 오늘은 아이오닉9 가져와 봤는데요. 아이오닉9이 처음 등장하면서 전기차 플래그십 SUV 이 시장에 큰 획을 그었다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뭐 가격이겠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잖아요. 저렴하게 나오면서 이제 집안 싸움이 시작됐다라는 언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EV9과 이 아이오닉9의 경쟁 구도가 완벽하게 좀 형성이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이오닉9 일단 오늘은 뭐 외관 둘러보고 실내 둘러보고 그리고 직접적인 시승을 하면서 이 아이오닉9을 정말 구매할 가치가 있는가, 그리고 EV9과 비교했을 때 정말 실제로 구매할 가치가 있는가를 제가 중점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시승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영상 속에서 나오는 그 모델, 그 트림은요, 거의 풀옵션 사양에 가깝죠. 근데 실제로 구매하는 소비자분들이 풀옵션을 구매할 수 있는 가능성 높을까요? 아닙니다. 가성비 좋은, 그러니까 인기가 높은 트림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근데 오늘의 차량이 딱 그 차량입니다. 6인승 차량이에요. 이 차량 익스클루시브입니다. 그리고 지금 H트랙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고요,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요, 파킹 어시스트 들어가 있고요, Convenience Plus 들어가 있고, 최종 차량 가격이 7,430만 원입니다.
대표님, H트랙이 뭐예요?
H트랙은 사륜구동을 뜻하는 건데요. 지금 아이오닉 9은요 1이 있고요, 그리고 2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1이거든요. 1, 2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1은요 66kW 전륜 이제 모터가 들어가고요. H트랙 2는요 157kW가 들어갑니다. 근데 1만 돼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차량은 1입니다. 그래서 가격 자체가 어때요? 플래그십 SUV의 전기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꼭 필요한 옵션들도 여기 다 들어가 있단 말이죠. 옵션 구성 보셨잖아요. 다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7,400만 원이다 라고 생각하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호불호가 굉장히 강해요. 개인적인 차이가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냥 전기차예요. 전기차고, 이 차량을 보고서 이야 정말 이쁘다, 되게 고급스럽다, 진짜 멋진 SUV가 나왔다 라고 저는 생각하진 않습니다. 막 진짜 엄청나진 않잖아요, 솔직히 디자인 자체가. 그리고 EV9과 아이오닉9 두 가지의 디자인을 굳이 비교한다면 전 개인적으로 좀 강인함과 그리고 조금 더 스포티한, 그리고 SUV에 대한 느낌이 나는 건 솔직히 말해서 EV9이 훨씬 더 그런 느낌이 잘 부각이 돼요. 근데 아이오닉 9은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모든 디자인 자체가 굴곡을 띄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좀 안 드는 것 같고요. 딱 이 부분만 보자면, 이 옆에서 이 앞모습만 보자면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냥 팰리세이드 그리고 싼타페. 그러니까 싼타페가 조금 더 각이 졌고요, 팰리세이드가 조금 더 곡선을 써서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곡선을 많이 쓴 게 이 아이오닉 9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뭐 디자인의 포인트만 찝어드리자면 헤드라이트에 대한 이제 픽셀이 좀 촘촘하게 그리고 눈에 띄게 큰 픽셀로 박혀 있다라는 게 특징이 될 수가 있고, 하단 부분 같은 경우에도 디테일하게 이제 픽셀들이 박혀 있죠. 모르겠어요. 이 디자인이 막 이렇게 막 멋있고 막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그 현대차 중에서 베라크루즈라는 차가 있거든요. 베라크루즈? 뭐 그런 차량에 대한 느낌도 조금은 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패밀리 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아이오닉 9이 추구하는 그냥 방향성은 뭐냐면요, 아이오닉 9의 그 존재감을 확실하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이 있는 느낌보다는 무난한 디자인을 좀 띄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휠 사이즈 같은 경우는 255, 60, 19, 19인치 휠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어요. 근데 휠이 좀 작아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 차에는 딱 적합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측면부 라인을 보게 되면요, 이 A 필러가 꼿꼿이 세워져 있는 느낌이 아니라 이 각도가 조금 누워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 공기저항 계수 때문에 이렇게 디자인을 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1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지만 2열로 넘어가면서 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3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올라가면서 짤막하게 잘리는 이런 디자인을 띄고 있어요. 그리고 펜더 가니쉬 같은 경우에는 철판으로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철판과 플라스틱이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 될 수가 있고요. 좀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통은 그냥 철판으로 그냥 다 만들어 버리는데 중간에 이렇게 플라스틱 마감이 들어간다라는 거, 여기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하단부랑 이 중간에 이런 포인트가 들어간다라는 게 좀 특징이 될 수 있어요. 도어는 이렇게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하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2열 도어의 요 라인, 중간 지점 라인을 딱 그어서 경계를 만들어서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느낌을 줬는데, 이 느낌이 모르겠어요. 막 멋있거나 막 그런 느낌은 실제로 들진 않습니다. 아이오닉 9의 디자인의 핵심 포인트는 후면부가 아닐까 싶은데요.
대표님, 후면부는 진짜 솔직하게 너무 못생기지 않았나요?
네. 네. 아, 이게 후면부가 뭔가 확실하게 특별하기는 해요. 이 차가 지나가면 한 번의 시선은 무조건 끌어당길 수 있는 디자인은 맞아요. 디자인이 막 이렇게 독보적이고 뭔가 특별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이 픽셀라이트 이것 때문에 굉장히 특이해 보이죠. <laughs> 브레이크를 밟으면 또 과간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후면에서 따라오는 차들 있잖아요. 그 차들이 브레이크를 정말 밟았는지 안 밟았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그러니까 이러한 디자인을 띠게 되면은 후면 충돌이 안 일어나지 않을까? 이거 근데 나중에 수리비 좀 많이 나오겠다, 그죠? 네, 뭐 이런 게 근데 뭐 특징이 될 수가 있고요. 레터링이 좀 희한하게 좀 들어가 있어요. 보통 레터링이 들어가면 철판 위에 붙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철판에 그 레터링이 들어갈 자리를 하나하나 파놓고 거기에 레터링을 박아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만졌을 때 레터링이 실제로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 특징일 것 같고, 조금 놀라운 건 놀랍다? 아니다. 이건 조금 다르다라는 거는 브랜드 로고가 빠져 있습니다. 현대마크가 빠져 있잖아요. 네, 이런 것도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밑에 하단부 마감은 잘했죠. 네, 이런 마감들이 확실히 고급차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차량 사이즈가 크잖아요. 크다 보니까 광활한 사이즈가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 안에 이 모양 자체가 직각으로 표현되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라운드가 져서 이렇게 좀 깔끔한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6인승입니다. 그래서 둘둘둘 시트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뒷좌석 트렁크를 보게 되면요, 250V 인버터도 준비가 되어 있고 시트를 접고 필 수 있게끔 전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3열의 시트는 이제 수동으로 우리가 펴고 접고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봐서 이제 앉아 보도록 할게요. 시트가 얼마나 또 편한지. 1열 공간 앉아봤는데요. 1열 공간 뭐 특별한 건 없죠. 누가 봐도 그냥 현대차 디자인입니다. 아이오닉 9만큼의 뭐 실내 디자인을 따로 만들었다, 설계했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 기존의 현대자동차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실내 공간을 그대로 공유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길게 디자인된 스크린도 마찬가지고요. 공조 시스템도 마찬가지고 여기 칼럼식 기어도 마찬가지고 스티어링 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동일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아이오닉 9만의 특징이 좀 보여지긴 하네요. 이게 외관에서 봤을 때 그 라이트 픽셀 있죠. 이 실내에도 이렇게 픽셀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모르겠어요. 뭐 고급스럽거나 뭐 이뻐 보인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이게 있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요, 익숙한 도어 트림이죠. 팰리세이드에서 보여줬던 도어 트림 스타일, 디자인으로 그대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도어 버튼 열고 닫고 하는 버튼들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크롬 도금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고급 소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 차량임을 한 번 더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시트 전체적으로 이제 베이지 시트, 그리고 천장도 베이지 들어가고 있는데 요즘에는 블랙 시트보다는 이렇게 이제 베이지 톤, 브라운 톤이 유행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9은요, 실내의 가장 큰 지금 장점을 보니까 수납 공간이에요. 이 글러브 박스 위에 수납 공간이 있죠. 근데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 안에 충분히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도 있습니다. 수납 공간 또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콘솔 굉장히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움직이잖아요. 네, 이렇게 공간 활용도가 좋다 보니까 좋아요. 1열은 저희가 둘러봤고 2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 와, 지금 내가 앞에서 운전하는 그 자세로 맞춰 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 공간 보세요. 진짜 퍼스트 클래스 같이 이 공간이 장난이 아니에요. 엄청 넓거든요. 그리고 시트도 2열이 다 지금 전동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옆에 버튼들이 상당히 많아요. 버튼을 눌러서 원터치로 밑에 이제 다리 받침대가 올라오고요. 무중력 상태의 시트 포지션이 만들어집니다. 야, 진짜 편해요. 무엇보다 좋은 건요, 이 헤드레스트 있잖아요. 헤드레스트의 이 쿠션감, 이 각도 너무 만족스러워요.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다시 눌렀을 때 원위치가 되는지, 네, 이렇게 이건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무중력 시트로 바꿀 수가 있고 폴딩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 이렇게 전동으로 자유자재로 세팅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착좌감 일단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앉았을 때의 이 컴포트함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다리 공간, 그리고 이 천장의 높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야, 이 공간이 이렇게 잘 빠졌다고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 문을 딱 닫았습니다. 닫았을 때 이 개방감, 이 2열 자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개방감 보세요. 넓지 않아요? 그죠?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시인성 또한 훌륭합니다. 그래서 운전을 했을 때의 앞좌석보다는 이 아이오닉 9은요, 이 뒷좌석에 대한 만족감이 상당히 높다. 뒷좌석을 배려할 수 있는 차, 그리고 뒷좌석이 정말 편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뒷좌석에서 봤을 때 이 센터 콘솔에 기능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뭐 통풍 열선, 그리고 송풍구에 대한 제어 까지 들어가 있고, 뒤에서도 이렇게 센터 콘솔을 열 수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서 활용도가 상당히 좋죠. 그리고 이 하단 부분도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냥 형식적인 수납 공간만 만들어 놓는 브랜드 상당히 많잖아요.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안에 공간 자체가 엄청 엄청 넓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실용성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도어에 보면 이렇게 컵홀더가 두 개가 마련되어 있거든요. 하나도 아닌 두 개가. 이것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그리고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좀 크게 되어 있고 깨알같이 이 자그마한 수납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오닉9 실내에 대한 평가는요, 2열에 대한 편의성 그리고 공간성 상당히 좋다. 그리고 이 차는 지금 6인승이잖아요. 6인승이다 보니까 우리가 3열까지도 한번 앉아 보도록 해야겠죠. 지금 일단은 2열이 너무 넓게 돼 있다 보니까 살짝 이 정도 평범한 수준으로 만들어 놓고 3열 공간에 앉아봤습니다. 아이오닉 9의 3열 공간은요, 일단 reclining을 하려면 조금 힘들어요. 여기 뒷좌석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잡아 당겨 주면서 폴딩된 의자를 펴줘야 되잖아요. 피면서 더 당겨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reclining이 되거든요. 이렇게 reclining이 된 상태에서의 느낌, 공간 너무 좋아요. 공간 어때요? 앞에 다리 안 닿죠?
생각보다 널널한데요?
다리 안 닿고요. 그리고 이 헤드룸에 대한 공간도 높죠. 뒷좌석에 컵홀더 있고, 그리고 C타입 이제 충전기가 있고요. 100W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3열에 이렇게 쪽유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답한 느낌도 안 납니다. 그리고 천장에서 이렇게 송풍구가 준비되어 있는데 되게 좀 저렴해 보이네요. 소재 자체가, 촉감 자체도 굉장히 저렴해 보이고, 3열 공간은 이렇습니다. 근데 2열에 대한 공간을 보다가 3열의 공간을 보니까 좀 많이 시트도 그렇고 당연히 불편해 보이긴 한데 그냥 형식적인 자리라고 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쉬운 건 독립 시트로 그냥 크게 크게 만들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이 사이즈면.
Gotta be honest, gotta be real. When I met you, I just knew there was no looking back. I'm a Gemini, two sides like Chanel.
지금 아이오닉9 네, 시승을 시작했는데 이 중간에 이 횡한 이 공간이 상당히 어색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운행을 할 때에 이렇게 팔걸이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살짝 이렇게 높여놓고, 그리고 혹은 여기다 걸어놓고 이렇게 운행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단 말이죠. 신체가 다 다르잖아요. 뭐 팔이 긴 사람도 있고 짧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기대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네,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일단 출발이 좋습니다. 이렇게 칭찬할 게 좀 보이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앞전에 EV9 같은 경우에도 시승을 한번 했었잖아요. EV9과 경쟁 차종이죠. 그래서 EV9과 아이오닉9 이 두 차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기 때문에 두 차종에 대한 실제의 가격 차이, 그리고 powertrain 전격적인 이제 비교 자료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거는 제가 띄워놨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오닉 9을 실제로 시승했을 때의 그 느낌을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굉장히 큰 사이즈의 SUV잖아요. 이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전기차를 선호하시고, 그리고 가족끼리 좀 사람이 많이 탑승해야 되는 경우나 아니면 업무용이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장거리로 운용할 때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가격 측면으로 봤을 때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잖아요. 그렇게 지금 호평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현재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다 보니까 이 소비자들한테 지금 굉장히 좀 찬양받고 있는 그런 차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지금 살짝 차를 몰았을 때 느낌이 어떠냐면요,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차가 크잖아요. 일단 크면 이 차의 무게감, 그리고 좀 이 둔감함, 이런 것들이 이제 운전자의 하여금 느껴지는데, 처음 출발했을 때 그런 느낌이 단일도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악셀을 밟았을 때 차가 나가는 느낌이 지금 살짝 살짝 밟더라도 정말 경쾌하고 진짜 이 정도로 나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차가 잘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력에 대해서 EV9보다 부족하다, 아 이거 차가 안 나가면 어떡하지? 사람을 6명 다 태우고 움직였을 때 답답하면 어떡하지? 뭐 이런 부분들은 절대 걱정의 대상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확실하게 드릴 수 있어요. 지금 아이오닉 9의 주행거리가 이제 500km가 좀 넘습니다. 그리고 EV9 같은 경우는 440km, 네, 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 한 58km에서 60km 정도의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에서 이제 50km, 60km 더 간다라는 것은요, 전기차를 타보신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 차이가 진짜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한 10% 이상의 차이가 나다 보니까 아이오닉 9이 powertrain에서, 그리고 전기차의 특성인 그 주행거리가 중요하다 보니까 EV9보다는 훨씬 더 강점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EV9과 아이오닉 9을 딱 타봤을 때 느낀 점 있잖아요. EV9은 좀 광활하고 넓고 좀 내가 SUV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받거든요. 야, 이렇게 커도 되나 싶을 정도로 차가 되게 커 보였는데 지금 아이오닉 9은 큽니다. 큽니다만 EV9이랑 비교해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사이즈라고 체감이 들진 않아요. 시트 포지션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하거든요. EV9 같은 경우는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게 많이 올라가게끔 세팅이 되어 있고, 모든 이 실내 인테리어가 약간 위로 껑충하게끔 올라와 있는 느낌이라서 좀 더 큰 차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아이오닉 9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진 않아요.
이게 되게 보시는 분들이 좀 의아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아이오닉 9이 수치상으로는 조금씩 더 크거든요, 사실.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좀 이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커서 너무 거부감이 들어서 여성분들이라면 좀 큰 차 무서워하잖아요.
네.
그런 분들 실제로 타보시면 그 거부감이 저는 많이 없어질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주행하면서 계속 이제 편리하다, 그리고 신기하다, 놀랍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 회생제동 시스템이거든요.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여태까지 운행하면서 단 한 번도 밟은 적이 없어요. 근데 옆에 동승석에서 느꼈을 때, 그쵸?
전혀 거북함이나 이런 걸 전혀 느끼지 못했어요.
전혀 없죠. 저는 브레이크를 단 한 번도 밟지 않고 지금 운행을 하고 있는데 이 회생제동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스마트하다. 그거를 제가 느꼈을 때가 아무래도 그 EV3를 탔을 때 이 회생제동 시스템이 너무 편하다, 이질감이 없다. 단순히 편하고 성능이 좋다라는 판단은 이질감이 없어야 되고 이 차가 전달해주는 그 느낌이 운전자로 하여금 그 신뢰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죠? 믿어야 되잖아요, 장치니까. 근데 그 신뢰도가 지금은 많이 올라간 수준? 진짜 믿을 수 있는 친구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신뢰도가 상당히 높은 시스템이라고 보여져요. 자, 회생제동 브레이크 밟지 않은 거예요. 아무것도 안 밟았습니다. 저보다도 더 훨씬 더 부드럽게 이렇게 멈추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고요.
브레이크를 밟는 것보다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네.
능수능란해요 지금. 자, 여기 지금 보면요, 에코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에코 모드, 그리고 노멀, 그리고 스포츠, my drive 뭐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 스티어링 휠 가운데 보면 여기 점 4개 보여요?
네.
네, 에코 초록색 따다다당, 그리고 노멀 흰 색깔, 스포츠, 네, 이렇게 불빛이 가운데 나오다 보니까 조금 재밌는 포인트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모드 변경을 해서 한번 느껴보도록 할 텐데요. 기존에 운행했던 건 노멀 모드인데요. 지금 에코 모드로 변경을 했어요. 에코 모드로 변경을 하고 나서의 움직임이 에코 모드로 그냥 쭉 운행을 하더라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출력 자체가 부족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
오히려 좀 가속할 때 더 부드러운 느낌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조금 더 부드러워요. 이 정도의 출력이라면 전혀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에코 모드로 운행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아, 확실히 노멀 모드로 하니까 악셀을 밟았을 때 반응, 그리고 치고 나가는 그 힘 자체가 악셀의 깊이가 좀 달라져요. 악셀의 그 담력, 반응이 좀 달라지고요. 스포츠로 한번 바꿔볼게요. 스포츠. 어우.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대표님?
지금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고요. 스포츠와 노멀 그리고 에코 모드 변경에 따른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내연기관 차량들보다 이 전기차가 확실히 전자장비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이 모드에 대한 변경에 대한 반응 자체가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한 정보는요, 기본적입니다. 뭐 사실 아이오닉 9이라 그래서 가장 비싼 전기차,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뭔가 특별함이 있지 않을까. 근데 아이오닉 9은 그렇진 않아요. 그냥 평범한 수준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요, 시트 포지션을 가장 낮췄을 때요, 이렇게 낮게 해놓고 운행을 하면요, 내가 진짜 SUV를 타고 있나 싶을 정도의 포지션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게 SUV가 아니라 그냥 세단 느낌으로서도 포지션으로 탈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이 높이를 높이게 되면 진짜 SUV를 타고 있다는 느낌을 절대적으로 또 받을 수 있는 시트 포지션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이 크다 보면 이 앞에 길이가 또 길잖아요. 그래서 운행을 할 때 앞차와의 간격, 그리고 이 차에 대한 크기를 가늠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근데 아이오닉9 같은 경우에는 앞에 지금 본네트가 딱 정확한 그 라인 자체가 보입니다. 보이기 때문에 앞차와의 그 거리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좀 단점이 아닌 단점? 단점이겠네요. 어떤 부분이냐면 사이드 미러예요. 사이드 미러가 모양이 좀 특이하지 않아요? 약간 이 모양 자체가 그런 디자인이라서 시인성이 그렇게 좋지 않다?
처진 눈 같은 느낌이에요.
보일 건 보여요. 근데 조금 더 실용적으로 만들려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부품이란 말이죠.
다른 부분은 또 엄청나게 실용적으로 만든 차량인데
그러니까요. 사이드 미러가 이 차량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 이거는 시승을 해보신 분들도 바로바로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단점이라서 이 부분은 꼭 지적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런 디자인을 한 거는 뭐 전기차다 보니까 공기 역학 계수를 조금 저항을 낮추고 그리고 전비를 조금 더 올리고자 하는 방향성도 있겠지만, 그런 방향성보다는 저는 안전과의 직결적으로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차라리 좀 실용적으로 좀 크게 큰 사이즈로 만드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와, 근데 우리가 계속 이렇게 시승하면서 느끼지만 너무 편안하지 않아요? 너무 조용하고 안락하고 또 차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전기차를 탈 때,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큰 전기차, 이렇게 큰 전기차를 타볼 수 있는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 경제차 중에 많지 않잖아요. EV9밖에 없으니까요. 보통 이제 중소형 차량들 많이 타는데 이렇게 큰 차를 조용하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출력으로 운행을 하니까 좀 운행이 여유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요, 팰리세이드 있죠. 저희가 팰리세이드를 하나 샀잖아요. 근데 이 팰리세이드 가솔린 모델이에요. 2.5 터보 모델. 근데 큰 덩치를 가솔린 2.5 터보 모델로 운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할 수 있겠다 정도였지 너무 답답하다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 아이오닉 9을 타보니까 지금 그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타다가 팰리세이드를 다시 갈아타면 야, 이거 출력에서 너무 답답할 것 같은데? 그리고 두 번째, 아, 이거 팰리세이드는 엔진 카랑카랑한 그 4기통의 음색들이 들어올 텐데 지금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이 아이오닉 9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 거죠. 지금 느끼는 건.
이게 외부적인 평가로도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이 너무 안 들려서 우주선을 탄 것 같다 이런 평가 되게 많습니다.
예, 너무 조용해요. 우주선까지요? 상상력이 상당히 좀 풍부하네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19인치 휠을 장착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자체, 이 사이즈 아이오닉 9에 딱 적합한 사이즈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승차감 굉장히 좋고요, 정숙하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들려오는 진짜 이 풍절음 있죠. 이 풍절음이 상당히 조용해요. 오히려 이 실내에서 나오는 이 송풍구 소리 있잖아요. 이 소리가 적극적으로 들릴 정도니까 굉장히 조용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 유리 지금 이중차음재 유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풍절음이랑 이제 공기저항 지수가 좀 낮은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딱 탑승을 했을 때 보면 A 필러가 이렇게 누워있다라는 느낌 많이 받죠. 누워있잖아요. 쫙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차량이 현대에 한 대가 더 있는데요. 스타리아. 이런 설계 자체가 공기 저항 지수를 낮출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풍절음이 좀 작게 들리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전비 측면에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이거 단점을 좀 찍어드리고 싶은데 단점이 딱히 제 눈에 이렇게 들어오진 않거든요. 사이드미러가 대표적인 단점이었고, 그 외 부분, 굳이 얘기하자면요, 이렇게 누워있는 A pillar 덕분에 이 시야 있죠, 앞유리 자체도 이렇게 누워있거든요. 누워있기 때문에 뭔가 운행을 할 때 살짝 답답함은 있어요. 시원시원한 느낌이 나지 않아요.
엄청 개방감 있는 차량은 아니다.
아, 그쵸. 저기 지금 스타리아 지금 창문을 열고 우리 아이오닉 9을 보고 있어요. <laughs> 네. 신기하겠죠? 쪽유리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작죠. 그래서 뭐 개방감도 사실 좀 부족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1열 윈도우도 그렇게 막 큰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뒤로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커지는 사이즈지 이 앞에가 이제 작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답답한 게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시트는 이제 차량 크기가 크기인 만큼 좀 넉넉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몸을 땅땅하게 뭐 잡아준다 라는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몸이 막 돌아다닌다. 뭐 카니발을 타보게 되면은 이제 가죽이 좀 딱딱하고 몸을 잡아주는 능력이 좀 떨어졌거든요. 카니발은. 카니발 오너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그 카니발 시트보다는 조금 더 잘 잡아주는 시트인 것 같다. 그리고 팰리세이드랑 비교하면 시트가 구성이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가죽이 막 야들야들 뭐 푹신푹신하진 않습니다. 적당한 쿠션감을 갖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 헤드레스트 있죠. 요즘 그 현대차가 헤드레스트를 좀 잘 만들어요. 잘 만든다는 뜻이 뭐냐면 딱 이렇게 기댔을 때 이 쿠션감이 좋아요. 예전에 막 딱딱하게 만들었거든요. 부드럽게 잘 만들고 있고 이 각도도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국도 시내에 이렇게 계속 타면서 작은 요철들도 이렇게 지나가 보고 있잖아요. 전체적인 서스펜션의 성격은 딱딱함보다는요, 컴포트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속주행 뭐 120에서 140까지는 지금 이 서스펜션으로 충분히 불편함 없게끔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가족 패밀리카로서 많이 활용을 하실 텐데, 가족분들이랑 탑승을 했을 때는 이런 서스펜션 세팅이 오히려 이 시장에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컴포트한 서스펜션 세팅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좀 급가속을 좀 해볼까요? 급가속. 자, 야, 출력은 사실 뭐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상적인 영역에서의 악셀링과 급가속에 대한 악셀링을 해봤을 때에는 일반적인 악셀링이 오히려 더 운전자가 느끼기에는 더 좋은 가속감을 느끼는 데 있어서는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꾹 악셀을 밟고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데요. 야, 이 정도 속도에서 보세요. 차가 크다고 느껴집니까? 안 느껴져요. 브레이킹 좋아요. 전혀 무겁다는 느낌 안 들고요. 더욱더 놀란 건 이 고속에서, 야, 정숙한 거 보세요. 서스펜션 부드럽죠. 그리고 부드럽다고 해서 너무 엄청 낭창낭창거리지도 않아요. 그래도 무게는 하중에 받치고는 있어요. 노면 소음도 굉장히 좀 잘 억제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방지턱, 와, 지금 방지턱을 제가 50km에 넘었거든요. 근데 차에 대한 자세를 잡아주는 게 확실합니다. 지금 한 번 더 넘어볼게요. 쿠션감 너무 좋죠.
너무 부드러운데요?
네, 쿠션감도 좋고, 그리고 지금 이 유턴하는 거 있잖아요. 유턴하고 핸들 꺾고 할 때 차가 크면 그 회전 반경이 넓기 때문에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 회전 반경도 굉장히 작아요. 되게 작아요. 그래서 운행하기가 굉장히 편하다.
큰 차라서 부담스러웠던 분들한테 확실히 좀 장점일 것 같습니다, 이게.
이 차를 타면서 큰 차를 몰고 있다는 생각은 저는 많이 안 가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게 아이오닉 9의 장점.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너무나도 나이스하다. 자, 오늘 이렇게 아이오닉 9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미 가격이 낮게 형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가격이 만족스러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차를 경험했을 때 만족도는 상당히 높아지는 것 같아요. 가격과 이제 비례하니까요. 그리고 실내에 앉았을 때 굉장히 좀 편했어요. 뭐 승차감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만족스러웠던 건 수납 공간과 이제 2열에 대한 그 편의성, 네, 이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2열 대비했을 때 3열은 좀 부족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아이오닉 9이 EV9이랑 고민을 하시고 EV9이랑 경쟁 차종으로 들어가긴 하는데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오닉 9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타보고 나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큰 차가 이렇게 경쾌하고 촐랑촐랑대지 않고 무게감 있으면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줄 수가 있을까? 그 정도로 만족스러웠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EV9이랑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EV9보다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컴포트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편안한 차량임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한번 비교 시승을 통해서 경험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는 아이오닉 9의 최저가 견적입니다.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전기차다 보니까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부담이 덜 되고, 나중에 차량을 이제 만기에 정리할 때, 처리할 때 방식 자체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장기 렌트로 많이들 이용하시는데요. 이 차량에 가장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기 렌트 견적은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아이오닉 9에 구매함에 있어서 이 자료가 기준이 돼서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좋은 차량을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